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부활의 소식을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나누어 볼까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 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통하여 우리가 참된 소망을 얻고 또 이 땅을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작년에 저희 아내랑 제가 극장에 가서 영화를 한 편 봤습니다. 영화가 다 끝나고 불이 켜지고 자막이 올라가길래 저와 저희 아내는 계단을 통해서 내려왔어요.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사람들은 다 앉아있는 겁니다. 뭔 일이지? 왜 그러지? 이상한 생각이 들면서도 영화가 끝났으니까 계속 앉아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저희 딸한테 영화 봤다고 자랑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딸이 그래요. 끝부분 봤냐고. 끝부분 봤다고. 그랬더니 아이 그거 말고 불 켜지고 자막 올라간 그 다음에 나오는 장면을 봤냐는 거예요. 아니 못 봤는데. 그때서야 아, 앉아 있었던 사람들이 그 끝부분을 보려고 앉아 있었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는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했지요. 사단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면서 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는 거기서 끝나지를 않았습니다. 그 구원의 드라마는 마지막 부분이 더 중요해요. 그 마지막 부분이 있었어요. 우리는 그 마지막 부분이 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을 물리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장면입니다. 오늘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경배하며 찬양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는 그 고난의 십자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으로 끝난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을 분명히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매년 부활주일을 지냅니다. 때로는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이해도 못한 채 부활절을 지내곤 합니다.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뭐가 부활이죠?
이렇게 질문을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부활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맞죠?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만으로는 부활을 설명하기가 부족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시 살아난 사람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마르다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이 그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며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래서 그 소녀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나인성이라고 하는 마을에 가셨을 때에 죽은 청년을 다시 살려내신 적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삼층 누각에서 졸다가 떨어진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 그 청년 또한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다시 살아남에는 우리가 부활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신 것에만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는 말을 붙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과 이들이 다시 살아난 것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너무나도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성경 속에 수없이 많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다가, 맛있는 거 먹고 살다가, 좋은 옷 입고 살다가 언젠간 다시 죽었겠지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나중에 할머니가 돼서 죽었겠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몸은 다시는 죽지 아니하는 몸, 썩지 아니하는 몸을 입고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육 장 구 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삼 절을 보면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반드시 죽지 아니할 것을 입으리로다. 아멘. 부활의 방점은 다시 살아난 것에 있지 않습니다. 부활의 방점은 다시 살아났는데 그 살아난 몸이 다시는 죽지 아니할 몸을 입고 살아났다는 것에 방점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예수님처럼 다시는 썩지 아니할 몸, 다시는 죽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첫 열매. 왜 이런 비유와 상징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표현하고 있는 것일까? 성경 그 어느 것도 단 하나도 그냥 기록된 것이 없습니다. 모든 단어와 모든 구절에는 다 영적인 상징과 의미와 또 그것이 반드시 있어야 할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상징하고 비유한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 이유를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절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에는 삼 대 명절과 칠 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초실절, 무교절, 오순절, 나팔절, 대속죄일, 이런 절기들이 있습니다. 유대인에게만, 이스라엘에게만 명절과 절기가 있는 게 아니죠. 전 세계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의 명절과 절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명절과 절기는 그 나라 그 문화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근거로 명절이 정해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명절은 삶의 모양에 따라 명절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을 따라 신앙을 따라 정해주신 절기예요. 그래서 성경은 사람들의 절기가 아니라 여호와의 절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즉 각 절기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계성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구약시대의 절기랑은 아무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이 구약시대의 그 절기와 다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 그리스도의 사역, 그 사역 또한 이 유대인들의 절기와 일맥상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기를 배워야 하고 그 의미를 알아야 하고 절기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 진리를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절도 구약시대에 나오는 절기와 연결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첫 열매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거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제가 시간 순서에 따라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시간의 개념입니다. 한 날의 개념입니다. 우리는 한 날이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난다라고 알고 있냐면 열두 시, 밤 열두 시에 시작해서 밤 열두 시에 끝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십사 시간의 개념으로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에 한 날이 언제 시작됩니까? 아침에 잠에서 깰 때 한 날이 시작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참으로도 놀랍게 한 날은 저녁 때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해가 졌을 때. 그래서 가족들끼리 가정에 모여서 함께 식사를 나누며 안식을 취하는 그 시간이 바로 하루의 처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유념하여 제 말씀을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십니다. 그게 우리식 요일 개념으로 치자면 어느 저녁입니까? 목요일 저녁입니다.
아직 유월절이 아닙니다. 유월절은 그 다음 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를 그 목요일 저녁에 하십니다. 그날을 성경은 뭐라고 부르냐면 준비일이다 그래요. 이 준비일이 무슨 말이냐면 유월절을 준비하는 날이다, 이런 뜻입니다. 유월절 하루 전날이 바로 준비일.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과 더불어서 하루를 미리 앞당겨 유월절 식사를 하십니다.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이것은 나의 몸이다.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피다. 성만찬을 제정하십니다. 그렇게 식사를 다 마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제자들과 더불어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제자들은 다 졸죠. 아마 많이 먹었나 봐요. 조는 거 보니까. 예수님은 세 번씩 완벽하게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군병들에 의해서 체포당하십니다. 그리고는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가시죠. 제자들은 다 도망갑니다. 그래도 수제자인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는지 보려고 그 가야바의 집들까지 쫓아 들어갑니다. 가야바의 집에는 감옥이 있었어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감옥이 아닙니다. 바윗돌 거기에 구멍을 파요. 구덩이처럼 만듭니다. 그리고는 그 속에다가 사람을 가둡니다. 이게 감옥이죠. 그날 밤, 그 목요일 날 밤, 준비일 그날 예수님은 그 구덩이와 같은 무덤에 갇히셔서 하룻밤을 보내십니다. 아침이 됩니다. 요일로 따지자면 금요일 날 아침입니다. 가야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리고 갑니다. 그곳에서 재판을 받게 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하고 고발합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로 처형할 것을 언도합니다. 예수님이 흠씬 두들겨 맞습니다. 그리고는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골고다 언덕에 끌려가셔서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아마 정오 이전일 것입니다. 요일로 따지자면 금요일 아침나절일 것입니다. 낮 열두 시부터 어둠이 온 땅에 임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오후 세 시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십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숨을 일찍 거두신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에 매달려서 일주일까지 산다고 그럽니다. 예수님은 오후 세 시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숨을 거두신 후에 한 세 시간쯤 더 십자가에 매달려 계십니다. 그때에 날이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냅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바로 그날 장사 지내는 풍습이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의 가문을 위해서 준비해둔 동굴에다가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합니다. 여기에서 이 아리마대 요셉의 위대함이 나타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날이 저물었습니다. 유월절이 시작됐습니다. 안식일이 시작된 거예요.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 그 안식일이 시작되면 안식해야 합니다. 유월절 날은 특별히 유월절 저녁 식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 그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냅니다. 그리고는 또 하룻밤이 지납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유대인들에게는 안식일입니다. 유월절입니다. 그날이 토요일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의 관저에 모여서 시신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 의논합니다. 그리고는 병사들을 보내서 무덤을 지키게 합니다. 이날을 성경에서는 준비일 다음 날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날이 안식일이고 유월절입니다. 그리고는 또 하룻밤이 지나갑니다. 안식일이 끝난 것이죠. 유월절이 끝난 것이죠. 요일로 따지자면 이제 토요일 저녁서부터가 안식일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는 그날부터 새로운 명절이 시작됩니다. 칠 일 동안 무교절이 진행이 됩니다. 바로 무교절 첫날이 된 것입니다. 그 무교절 첫날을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안식 후 첫날이라 이야기합니다. 바로 오늘이 안식 후 첫날입니다. 바로 오늘이 무교절 첫날입니다. 바로 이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 후 첫날, 무교절 첫날, 바로 부활하신 이 날은 재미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또 다른 하나의 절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날이 무엇이냐면 바로 초실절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초실절. 말 그대로 처음 익은 열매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날이에요. 초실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나중에 집에 가셔서들 한번 다 읽어보세요. 레위기 이십삼 장. 표정들 보니까 안 읽을 것 같은데 레위기 이십삼 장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오늘은 안식 후 첫날이고 무교절 칠 일의 그 명절 기간 첫날이기도 하지만 바로 초실절이라는 것입니다. 초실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게네사렛 평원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서 가장 먼저 보리가 익는 지역이 바로 그 지역이에요. 그곳에 가서 가장 먼저 익은 보리를 추수해서 그 곡식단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가져다 주면 제사장은 그 곡식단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흔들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초실절입니다. 바로 오늘 그런 일이 벌어지는 날이에요. 즉, 초실절 아침 이스라엘 백성들이 게네사렛 평원으로 갔을 그때 마리아와 그 일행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게네사렛 평원에서 처음 익은 보리단을 수확할 그때 마리아와 그 일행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추수했던 것입니다.
평택에 있을 때 우리 교인들이 초여름 되면 이것저것 가지고 옵니다. 오이를 가지고 오고 호박을 가지고 오고 고추를 가지고 오고 옥수수를 가지고 와요. 그럼 가지고 오면서 우리 교인들이 하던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농사지어서 올해 처음 딴 거예요. 처음 수확한 겁니다. 하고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제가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교인들이 그것을 첫 열매라고 목사에게 가지고 올 때에 그 마음속에 어떤 기대와 소망을 품고 가지고 오겠습니까? 이 첫 열매를 목사님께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열매가 맺힐 거고, 그래서 그 열매를 내가 추수하고 수확하고 누리고 나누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그 첫 열매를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초실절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립니다. 제사장이 이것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 가운데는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처음 이 열매를 익게 하신 하나님이 순차적으로 나머지 열매들도 익게 하실 것이다. 나머지 열매들도 추수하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하고 그렇게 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의미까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실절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것을 왜 첫 열매라고 부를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부활을 시작으로 예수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백성들이 예수님처럼 똑같이 부활의 열매가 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확신하고 감사하는 의미가 바로 그 첫 열매라고 하는 단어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 절에 보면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나중 열매가 되는 것이죠. 누가 부활의 나중 열매입니까? 대답을 해보세요. 누가 부활의 나중 열매입니까? 예수 안에 있는 바로 내가 부활의 나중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자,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부활의 나중 열매다. 믿으시는 분은 아멘. 손 내리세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됩니다. 부활의 나중 열매는 여기는 우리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아직 믿지 않는 우리 남편, 언젠가는 예수를 믿고 그 또한 부활의 나중 열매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는 우리 자녀들, 그러나 언젠가는 예수님께 돌아와서 부활의 나중 열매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우리 부모님들, 그러나 언젠가는 우리 부모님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들도 또한 부활의 나중 열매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희어져서 추수해야 될 열매들이 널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바라볼 줄 아는 영적인 눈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해야 되고, 그들을 전도해야 되고, 그들의 영혼을 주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도 또한 언젠간 우리처럼, 나처럼 부활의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 우리는 부활의 나중 열매. 시작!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는 분만 아멘. 저와 여러분은 부활의 나중 열매입니다. 순차적으로 부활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